예, 마지막에 섞을 때는 강한 불이 아닙니다. 중간 불. 약간 약하다 싶을 듯한 불. 예, 이때가 중요해요. 이때 정말 잘 섞어야지 맛의 밸런스가 맞을 것입니다. 소세지 넣고, 당근 넣고, 양파 넣고, 피망 넣고. 이때 잘 섞어야죠. 이때 세 숟갈보다는 나물하는 게 낫죠. 기스가 나기 때문에 녹물이 나옵니다. 이때 익으면서. 이제 김치가 좀 약하죠? 김치가 좀 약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제 김치 국물을 될 거예요.
와, 맛있겠다. 아, 안녕하세요, 클릭비 태형입니다. 네, 볶음밥은요, 김치 넣었어? 어머.
네, 김치를 넣었죠. 왜 그랬어요?
도와주러 왔어.
한 입 먹어보실래요?
야, 이게 안 비워져, 확실하게. 아, 답답하네, 진짜.
하고 계세요.
꼭 해야지. 기본이 안 됐구나.
김치가 부족한 결과 김치 한 포기를 한 입을 더 썰어야겠습니다. 맵자에 써야 돼요. 지금 요리는 초속을 다툽니다. 초속을. 지금 더 이상 익히고 있고 김치는 부족하고
밥을 볶는 건지 밥을 찌는 건지 모르겠네.
한 입만 줘.
아직 완성되기 아니야.
아직 안 했어요. 다 되면 불 떼고 다 했어요.
집 지켜봐두기!
한다고 아니야.
여기다 이제 청소할 거지? 응. 계란 다 넣은 거야?
계란 지금 넣으면 안 돼. 이렇게 눌러줘. 많이 눌리면 안 돼.
내가 볶음밥 경력 3년이야.
나 초등학교 때부터 했네. 내가 선배네. 울어.
이제 색깔 좀 제대로 나온다.
야, 음식은 맛이지 색깔이 아니야.
야, 너무,
맛있어 보이냐? 아, 나름대로 맛있어 보이는데?
너무,
재료는 많이 썼다, 야.
너무 연해. 좀 불그무리했으면.
계란, 야, 계란을 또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또. 아.
네, 지금 이렇게 볶았죠? 이렇게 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맛소금을 뿌려야 합니다. 살짝.
야, 나랑 뭐 투명 어디 갔냐? 어?
네, 이제 마지막 순간, 계란. 야, 정말 맛있어 보이죠? <laughs> 네, 밥에 비해서 계란이 너무 적어요. 이제 진짜 재료를 잘, 그러니까 양을 조절을 잘해야 돼요. 지금 재료 조절을 제가 한 게 아니라 저희 이거 사무실 누나가 해왔거든요. 근데 여자라면 좀 잘해야 되지 않나요? 좀? 아유, 조심합시다. 이런 사람하고 시집 장가가면 안 됩니다. 치즈, 예, 치즈 또한 취향대로 얹으십시오. 약한 불. 네, 이렇게 돼서 드디어 장작 몇 시간이죠? 1시간. 1시간 동안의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아, 저희 사랑하는 멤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음식도 만들어보고 정말 저는 행복한 남자인 것 같아요.
기분이 좋은 건 담임 선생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멤버들이 이걸 보면서 얼마나 맛있어할까. 저희 멤버들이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네주셨어요.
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예, 이렇게 해서 네, 1시간 동안 해서 완성된 음식입니다. 이제 멤버들에게 시식을 하러 가겠습니다. 잠깐, 숟가락.
야야야, 페이스잖아.
일단 두 명한테만.
학교 생활도.